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는 어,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는 말씀이 포인트가 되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오백여 무리들을 아, 보여주시고, 그리고 오백여 무리가 있는 곳에서 승천하시게 됩니다. 사람들의 놀람과 그리고 신비함과 승천하신 모습을 바라볼 때 흰옷 입은 사람이 두 곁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같이 있을 때에 그때 외친 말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 오백여 명이 쳐다보고 있는데, 어, 예수님이 승천할 때 주, 주변에 있던 사람, 그 흰옷 입은 두 사람이 말하기를, 아, 어찌하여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냐? 너희 가운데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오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뭐 하셨다? 승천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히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 땅에 며칠간 계셨어요? 사십 일 동안 계셨어요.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셨고, 그리고, 어, 승천하실 때 그 사람들이 처음 모였는데 거기에 오백 명이 모여서 예수님의 승천하시는 모습을, 어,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승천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게 바로 뭐냐? 성령을 기다리는 거죠. 일 장 구 절에 보니 이 말씀을 마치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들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께서는 예, 자, 여기서 올라가셨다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뭐 하셨다? 승천하셨다. 하늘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군데에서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완성이다라고 하는 게 구원의 완성이다.
이 안식교 신자들은 구약의 안식일이 이제 뭐 율법이니까 안식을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해요. 그렇지만 그것은 구원, 율법이 완성하지 못해요. 예수님 오신 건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예, 율법을 완성시킨 게 뭐냐? 율법의 결국은 구원이에요. 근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율법 갖고는 구원이 안 돼. 그래가지고 그 율법을 완성시킨 게 뭐냐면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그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이 그것이 어떻게 해서 구원의 완성이 되느냐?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죽으셨거든요. 이게 죽으셨는데 죄가 없으니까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죽음에서 살아나시는 거예요. 죄가 없으니까 감옥에 가둘 수가 없잖아요. 죄값은 사망인데 사망의 가독에, 감옥에 가둬놨는데 죄가 없어. 없으니까 어때요? 나와야지. 그게 부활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이게 죽으셨기 때문에 죽으신 잘못 재판을 해가지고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죽음의 생명의 값을 받아야 돼요. 예수님이. 그래서 그 대가를 받은 것이 뭐냐면 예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대가를 드릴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예수님 뭘 원합니까? 예수님은 사랑이시요 인간의 죄를 다 속죄 예수님의 피값으로 다 지불하겠다. 그래서 인류가 다 구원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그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뭐가 없다는 증거예요? 죄가 없다는 증거고, 그 죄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죄값, 피값을 로 우리를 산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날이 주일이 되고 주의 날이 돼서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고 주일을 지킴으로 율법의 완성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것이 구원의 완성이고, 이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주, 주의 날, 안식을 지키지 않고 주의 날을 지키는 거죠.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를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실 것이라고 하는 증언을 하셨어요. 사람들 안 믿었죠. 그러나 나중에 스데반이 죽을 때 어떻게 됐어요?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보노라. 그래서 스데반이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봤어요. 그리고 증언을 했던 거예요. 왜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요? 자, 어, 앉아 계신 이유가 뭐예요? 예. 예, 앉아 계신 이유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은 우리를 위한 뭐를? 처소를 예비하시기 위한 것이에요. 예수님 우리를 떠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승천하셨으니 예수님 완전히 떠나버리신다. 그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거할 수 있는 처소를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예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영원히 같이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는데 예수님은 승천하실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시니까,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승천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삶 자체가 승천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사셨어요. 자, 예수의 사, 삶은 어떤 삶? 온유와 겸손한 삶이었어요. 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라 그랬고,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 세상에 보면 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땅을 차지하지 온유한 사람이 어떻게 땅을 차지하겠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사셨어요. 마치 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은 물과 같은 모습이에요. 물. 자, 물은 어때요? 물은 항상 아래로만 흘러가요. 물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래로 흘러요. 계속 아래로. 이게 겸손한 모습이거든요. 물은 근데 흐르면서 그냥 흐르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 속에 들어가서 생명을 다 이루어줘요. 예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이 받으면 받을수록 어때요? 생명이 생겨져요. 그래서 물처럼 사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그 사람의 생명을 이루고 꿈과 소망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계속 흘러요. 예수님께서는 교만하고 넘치질 않아요. 흐르면 흐를수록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고 했는데 물이라는 건 흐르고 흐르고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도 그 흐르면서 모든 땅을 적시고 그리고 그, 그 자체가 풍성해져요. 자꾸 풍성해져요. 그래서 개울물이 냇물이 되고 냇물이 강이 되고 강이 바다를 이루게 되죠. 물은 바다를 이룬 것으로 그러면 끝났냐? 바다까지 왔으니 끝났느냐? 그게 아니에요. 겸손해서 쫙 밑으로 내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까지 겸손하게 교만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랑하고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발밑에서 겸손하게 그렇게 내려가셨어요. 근데 그 물은 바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다에서 하늘로 올라가요. 수증기가 돼서 다 하늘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늘 내려가기만 하던 물이 하늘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거 바로 예수님의 승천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 사람도 이 땅에 살 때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어, 살게 되면 우리가 언제나 항상 밑에 있는 것 같아도 그 사람이 나중에 존귀하게 되고 높여지는 거예요. 하나님도 교만한 자를 물리쳐 주신다고 그랬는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교만한 사람을 싫어해요. 겸손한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을 받들어주고 섬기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것이고 그 사람이 하늘나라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 올라가신 그 모습대로 다시 오신다라고 얘기했죠. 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어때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 올라가시는 그 모습을 반대로 거꾸로 예수님 그대로 내려오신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다 약속이 변함이 없어요. 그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을 보니까 사도와 함께 모여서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걸 기다리라고 했어요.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는 거거든요. 그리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바울 사도는 약속하신 걸 반드시 이룬다는 이 확신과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의 믿음이 놀랍도록 성장할 수가 있었죠. 자, 히브리서 육 장 십이 절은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이 자들을 본받은 자가 되게 하려는 것이다. 히브리서 육 장, 히브리서의 사람들은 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처럼 받아서 그걸 누렸다라고 하는 것이고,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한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안 되는데 뭐 오신다고 하더니 안 왔잖아. 자꾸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 약속은 더딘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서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게 되기를 우리 하나님이 원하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다 이루었고 이루어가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 어, 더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똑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시는 것이 늦어질 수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붙잡고 가지만 때로는 지칠 때도 있는 것도 같아요. 그렇지만 반드시 그 약속은 이루어진다.
하늘, 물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하늘에서 잠시 있다가 물은 다시 땅으로 내려오듯이 승천하신 예수님도 다시 이 땅에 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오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처소를 예배하러 가신다고 하셨고, 예수님 그 처소를 예배하시고 거기서 우리를 기다린다고 하셨, 기다린다고 하셨냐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 저 하늘 아래서 가만히 서 기다리고 계시느냐? 아니에요. 오시는 거예요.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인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 어때요? 다시 오십니다. 왜? 우리를 데리려고, 데리러 가시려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되어져요. 예수님이 떠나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잔치자리에서 분명하게 이 말씀을 하시어요. 마지막 잔치자리에서 분명하게 다시 오겠다고, 너희를 데리러 오시겠, 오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승천하면서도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곁에서 동시에 이 말을 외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오겠다. 너희가 본 바다로 다시 오신다. 그렇기 때문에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조급한 게 문제다. 이 조급한 거. 이 사, 사도들도 처음에는 조급했어요. 그래갖고 자기 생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줄 알고 막 선교를 하다가 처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오십니다, 예수님 메시아입니다 저라고 그냥 또 딴 데로 가고 딴, 딴, 딴 데로 가고 이렇게 해서 교회를 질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한 사람 한 사람씩 죽는 모습을 보고서 아, 이게 아니구나 해서 그때부터 교회를 세웠고 그때부터 목양을 하게 되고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오늘 우리가 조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항상 사람들이요, 사고가 나는 게 뭐냐, 조급함 때문에 그래요. 이 조급함을 가지기 때문에 재림의 날짜를 정하기도 하고 또 그것에 미혹되기도 하고 그것을 따라가다가 다 잃어버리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조급해가지고 빨랑빨랑 빨랑빨랑 빨랑 하려고 하다가 사고가 나고 문제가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또 주의 약속을 기다려야 돼요. 내 시간에다 하나님을 끌어서 맞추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맞춰서 그 시간을 기다리는 자가 돼요. 오늘 우리가 길을 가다가 횡단보도를 건너갔는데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근데 좌우를 보니까 아무 차가 없어. 그러니까 어때요? 막 뛰어가려고 그래. 그냥 뛰어가려고. 그 조급함 때문에 사고가 나는 거예요. 모퉁이 또 모퉁이 이렇게 커브길에서 여기도 바로 그렇게 돼 있는데 커브가 이렇게 돼 있는 곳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요. 이쪽에 보니까 차가 없어요. 여기도 차가 없, 안 보여. 그러니까 거기를 확 건너가는데 이쪽에서 커브길에서 차가 막 이제 빨리 달려요. 그때가 뭐냐면 노란불이 싹 들어올 때거든요. 그러니까 뒤에서 오는 차가 막 속력을 내서 달렸단 말이에요. 이게 뛰는 사람이 어떻게 얘기했어요? 사고가 나는 거죠. 이렇게 조금만 더 기다리면 파란불이 들어올 텐데 그걸 못 참아가지고 가다가 사고를 내는 이런 경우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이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조급하면 문제가 터진다. 기다리자. 조금만 더 기다리자. 오 분만 참자. 기다리다 보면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의 그날을 기다리는 자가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미혹을 받지 말라 했어요. 미혹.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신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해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래서 사람들이 제 이름이라는 것 때문에 미혹받아가지고 잘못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급하지 말고 미혹받지 말라고 예수님이 당부해 주셨어요. 또 사도들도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고. 사도들도 늘 이렇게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들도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친 후에 교회를 세우고 본격적인 목회 사역을 그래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요. 맞을 준비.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 그런즉 뭐하라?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자, 모든 것을 완벽, 완벽하게 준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어때요? 우리 예수, 신랑 예수를 맞이하게 됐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지 못해요. 또 주인이 오실 때 문을 열어줄 수 있는, 기다리고 있다가 문소리 두드리는 소리만 빨리 나가서 문을 열어준 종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달란트를 맡았던 사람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맡았던 사람이 열심히 일했고 준비했다 주인 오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줘서 그래서 사랑을 받게 됐어요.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예수님 오시면 그때는 그때 준비한다? 이미 늦어요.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 그것은 바로 나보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거예요. 승천하신 주님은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에요. 그날을 준비된 자에게는 행복한 날이 될 것이지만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슬픔과 아픔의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꼭 간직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착실히 가야 돼요. 그러면 주님을 기쁘시게 맞이할 것이고 주님은 그에게 잘했다고 칭찬해 주실 것이에요. 이런 복이 오늘 우리에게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